안녕하세요. 보이는 대로입니다. 오늘 장이 시작을 해서 여기서 이렇게 갭상승을 했다가 조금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렇게 쭉 반등을 해서 지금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올라갔는데 대체로 보면 이제 그 이렇게 앞에 구름이 이렇게 양운일 경우에는 양운일 경우에는 그 매도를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매도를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그냥 관망하는 겁니다. 신호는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요, 요럴 때는 이게 이제 그 뭐 대체로 이제 뭐 주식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이제 이렇게 그 이 후행스팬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렇게 잠깐 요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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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는 경우, 요런 경우를 뭐 속임수라고 뭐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속임수인지 진짜 이제 뭐 겁주려고 그렇게 세력들이 그렇게 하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, 어쨌든 이렇게 구름이 양운이고 이럴 때는 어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정리를 해놓 정리를 하되 매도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매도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. 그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죠. 여기도 이렇게 자, 정리는 하는 겁니다. 정리는 하되 이렇게 정리는 하는데 매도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매도를 들어가면, 자, 여기서 만약에 매도를 들어가면 바로 바로 반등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매도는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도 매도 신호가 나왔죠. 어, 손이 빠르신 분들은 요 매도 신호에 들어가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정리를 하고 나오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오면 되는데, 대체로 이제 이렇게 하기가 힘이 들죠. 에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오늘 아침에 여기서 잠시 이렇게 먹고, 여기 조금 먹고, 여기 이제 매도 조금 들어가서 한번 먹고 이렇게 먹었습니다. 먹고 나왔는데 여기서는 지금 제가 못 들어갔어요.
예, 못 들어간 이유가 뭐냐면 다른 거 보다가 놓쳤어요. 그래서 요 신호를 놓쳐버렸습니다. 그래서 못 들어갔어요. 어, 이거를 잘 파악을 한번 해보시고, 그, 이런, 요 이제 검은 선, 요, 여기 검은지, 검은 선이 이렇게, 이렇게 나와 있죠. 검은 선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검은 선이 이게 뭐냐면, 매매선이라고 이제 그, 그 센이라는 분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건데, 요, 요 이제 이게, 이게 그 매매선입니다. 매매선. 매매선 밑으로 이게, 이, 이 가지세, 이 후행스팬이 매매선 밑에 있을 때는 절대로 그 매수하면 안 됩니다. 매수하면 안 되고, 요 위에 있을 때만 매수가 가능합니다. 요 매매선 위에 있을 때만. 제가 이제 그 지난번에 전환선하고 이 후행스팬을 앞으로 그 땡겼다고 예 말씀을 드렸는데, 요거 아주 간단합니다. 이거 아주 간단해요. 그 방법을 어, 궁금하시면은 뭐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.